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재선 대표입니다. 지금부터 보시는 영상은요, 아마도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쁜 커플티를 입고 오신 부부세요. 물론 이쁜 따님도 같이 왔죠. 이분들께서는 소나타 브릴리언트를 한 600만원 이상 비싸게 사기 피해를 당하셨어요. 결론부터 말할게요. 이분께서는 500만원의 부분 합의를 보셨습니다. 물론 아쉬운 결과지만 시간을 끌수록 많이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만류를 할 수가 없어요. 예, 저한테 뭐 물어보더라고요. 500만원의 합의를 보면 어떻겠느냐. 솔직히 저도 찬성했고요. 더 길게 싸우는 것보다는 그냥 여기서 마무리하시고 가정으로 복귀하셔라. 좋은 결과는 아니지만 약간의 아쉬움은 났지만 뭐 보람도 있고 좀 섭섭함도 밀려옵니다. 예, 맞죠?
네, 그분께서도 그래도 만족하셨어요.
좀 약간 화가 나.
네.
화가 나지만 그래도 피해 복구가 됐다는 거에 만족하고요. 정말 허위 매물로 인해서 한 가정이 정말 흔들릴 수 있습니다. 정말 허위 매물 조심하시고요. 허위 매물이 의심되시면 저희 임카닷컴에 문의를 주세요. 그리고 정말 저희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저희 영상 정말 좋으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임 대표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카닷컴 임재선 대표입니다. 면목동에서 오셨나요?
네,
네.
네. 사부님, 긴장할 거 없고 벌써부터 울려고 하면 안 돼요.
네. 네, 네. 아니, 아니, 아니요.
알았지? 울지 마세요.
네. 네.
예. 우리 피해자분 좀.
네,
자, 제가 이제 물어볼게요.
네,
네.
지금 그 영상을 좀 빨리 찍을게요. 왜냐면은 오늘은 정말 영상 찍기가 싫은 게 뭐냐면 밖에 우리 애기가 있어요. 애기가 지금 있는데 일단 그 우리 피해자분 이 소나타를 구매하러 가신 건 아니잖아요.
네.
그죠?
네, 처음에 이제 대한법원 경매 사이트라는 걸 법원 경매, 예.
대한법원 경매. 예.
네.
거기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K5를 그 290짜리고 160짜리가 있어서 예,
K5가 290만원 몇 년씩이요?
2012년식인가 하여튼 그렇게 아무튼 예, 그걸 보고 이제 가서 이제 차를 한 세 대를 봤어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160만 원 현금으로 일단 줬는데요. 그,
아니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예,
네.
그 법원 경매 사이트를 보고 전화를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죠? 예, 전화를 하고 여자 상담원하고 통화했어요? 남자 상담하고 통화했어요?
그 남자분인데 그 다 두 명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한 명이 아니에요. 예.
그 상담을 하고 나서
예.
네.
어디로 가셨는지 제가 이제 부연 설명 빨리빨리 할게요.
네.
네.
인천 가셨죠?
네.
네.
예, 왜냐면 인천 상사고요.
네.
여기 상사는 익숙한 상사입니다. 제가 몇 번 도움을 드려서 환불과 부분 환불을 받았던 업체고요.
네.
네, 허위딜러 두 명을 만났어요.
네. 한 분은 운전하고 한 분은 이제 차 소개.
예. 근데 존칭 쓰지 말자 우리.
예, 예.
예, 한 놈. 그 사전 인터뷰를 통해서 우리 피해자분이 저보다는 몇 살 동생이에요.
한,
그래서 우리 충분히 아까 얘기했죠.
네.
네.
예. 그래서 인천으로 방문을 해가지고 K5를 봤어요.
보긴 봤어요.
아, 봤어요.
예, 예.
네.
그리고 나서 160만 원을 줬어요?
그 이제 차 세를 이제 세 대를 골고루 봤거든요. 봤는데 이제 뭐 160만 원 이걸로 하겠다고 제가 이제 ATM기에서
네. 아, 돈을 ATM에 돈을 뺐구나.
네.
네네네.
그래서 인출을 해가지고 그 돈을 줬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막 한 달에 300만 원씩 세금을 내면서 탈 거냐고 막 협박을 하더라고요.
아, 한 달에 협박을 했어요?
예.
아이들이 몸이 좋았어요? 사모님 같이 갔어요 그때?
네.
아이들이 몸이 좋았어요? 젊은 아이들이잖아.
두 분 다 좋으셨어요.
두 분 다.
그러니까 두 사람 다 좋아가지고 몸이
두 명 다
아, 몸이 좋았다고.
좋아서 예. 예.
문신도 했어요?
문신은 못 봤어요. 긴
문신은 못
그때는
옷을 입고
봤고.
이제 긴팔을 입고 있어요.
있어서.
아, 3월달이니까 긴팔 입었겠다.
네.
예.
아, 근데 아이들 몸 좋았어요?
네.
거기서 좀 약간 좀 겁을 먹었죠? 예.
그런데다 막
겁도 먹고 저희가 이제 출고하러 가는 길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둘 다 없다.
사모님하고 얘기해야겠다. 왜냐면 남편분이 긴장을 해서 말씀을 잘 못하세요, 지금.
네. 네.
좀 댓글에 또 이상 달지 마시고, 저야 이거 6개월 동안 열심히 많이 수십 편, 수백 편 찍었기 때문에 말을 잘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좀 하는 편인데 남편분이 좀 긴장을 했어요, 지금.
예.
<laughs> 긴장을 해서 말씀 못해가, 그래가지고 300만 원씩 세금을 내야 된다.
예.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왜 얘기해요, 걔네들이?
그래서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차를 이제 싸게 가져갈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그거를 세금을 현금으로 300만 원을 메꿔야 차를 가져갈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싸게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예,
사업자도 없을 것이고.
아니 매달 매달 그거를 내면서
없고
아, 300만 원을 몇
예,
매달 매달 내면서 타시겠냐 계속.
개월을?
예.
계속 렌트도 아닌데?
예. 예.
네. 그래서 저희가 겁을 먹어서 저희 취소한다고 그랬더니 취소가 안 된대요.
취소한다고 했겠네요.
취소가 안,
그래서 다른 차를 좀 사야지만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겠네.
네, 네, 네.
그죠? 오늘은 영상을 좀 빨리 진행을 할게요. 자, 알았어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막 지금 뭐라 가지 막 쭈삐쭈삐 쓸 정도로 화가 나는 게 뭐냐면 두 분 다 굉장히 순진하신 분인데 이런 순진한 부부를 이용해서 기만해서 사기를 쳤다는 것 자체는 너무 화가 나고요. 이분들이 얼마 전까지 몰랐대요. 그 허위피해 당한 건데 이 차 14년식 그 소나타 브릴리언트 맞죠?
네.
예, 예.
이 스타일 모델이에요. 렌트 이력이 있는 스타일 모델인데 주행거리는 9만 킬로죠?
네. 네.
사실 때 맞죠?
네.
예, 9만 킬로인데 중요한 거는 이 차의 시세는 한 800만 원 정도 하는 차를 얼마에 구매하신 거죠?
9만 음.
그것도 1,700.
캐피탈까지 끼면은 1,700.
1700 이전비 포함해서 그러면 1600에 사신 거예요.
네.
이전비 빼고 100만 원 빼고 그러면
네.
아니, 그게 제가 부연 설명을 드리면요.
네
수수료를 두 명이니까 두 명씩 따로 달라고 해서 30,
얼마를?
딜러 수수료.
그거 다 합쳐서 1700이 아니면 더 그거 빼고
다 해서 1,700. 그러니까 30만 원, 30만 원 따로따로 각각.
다 해,
그러니까 각각 30만 원씩
예.
네.
주고 10명이 하면은 그러면 10명 다 줘야 되는 수수료를.
예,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애들이. 그래서 그 합친 금액이 1700이야?
네.
예. 그러니까 그거 다 빼고 1730이에요 또?
1,730이에요. 예, 예,
1730만 원이면 자 100만 원 빼자고요.
예, 예,
마이너스 800에 잡을게요. 제가 봤을 때는 최소 700에서 800.
예,
예.
네.
제가 봤을 때 굉장히 큰 금액이고요.
네.
이 돈이면은 우리 예쁜 딸내미 정말 1년 동안 좋은 학원 보내도 되는 돈이잖아요. 그죠?
예,
네.
예. 근데 7, 800 이상 사기를 당하신 거 맞고요.
예,
네.
포기하지 않으면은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네.
예,
네.
돈을 받아내자.
예.
네.
예, 아셨죠?
네.
자, 그러면은 그 딜러 전화번호 아시죠?
전화번호 그, 요?
예, 이거예요?
명함.
예,
네.
이거죠?
예,
네.
전화 한번 쳐보세요. 자, 허위딜러랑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예.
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저기 임카라고 임재성 대표예요.
네?
임카 임재성 대표예요. 아, 안녕하세요.
예. 네.
예, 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네네네.
왜 여기 지금 3월달에 그 차량 구매하신 분이 허위 피해 당했다고 저한테 오셨어요.
네. 네? 뭐요?
허위 매물 피해를 당했다고 오셨다고요.
허위 매물이요?
네네, 소나타 브릴리언트.
예, 그런데요?
예, 그 도움을 예, 요청하시더라고요.
아, 뭐 때문에 그러시지?
네, 뭐 때문이 아니라
네.
이게 지금 1730에 구매하셨다는데 이게 소매는 뭐 800만 원 왔다 갔다 하는 차잖아요.
네. 어떤 걸 제가 지금 내용을 몰라가지고, 예, 그런데요.
아, 그러니까 맨 처음에 그 K 경매 사이트, 예, 뭐 법원 경매 그 사이트에서 뭐 K5를 보러 가셨다며요.
네네네. 제가 지금 3월 달에 판 걸 지금 기억을 할 리가 없죠. 뭐 어떤 건지 제가 내용을 모르죠.
아, 그래요?
예, 뭐 저도 계약서를 확인해 봐야 되고, 뭐 어떤 손님인지 제가 모르니까.
아, 아,
전화를 받아서 내용을 전달하시면 제가 잘 모르죠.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전화하신 목적이 뭐예요?
아, 아, 이거 환불 받으려고요.
아, 환불하시려고 지금 전화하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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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뭐, 근데 뭐 환불하실 거면은 뭐 정당한 사유가 있어야 저희도 뭐 서류를 뭐 가지고 오시든 뭐 해야지 뭐 대표님한테 저도 말씀을 드려야 되고.
네. 아, 그래요?
3월에 구매하신 거면은 지금 4개월 정도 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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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제가 그럼 계약서 같은 거 한번 확인해 보고요.
네,
뭐 저희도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전화를 한번 드릴게요.
네.
뭐 이쪽으로 전화 드리면 돼요?
제일 중요한, 예, 일로 전화 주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선생님.
네, 네, 네.
그 K5를 구매하려고, 그렇게 얘기하셨다는데?
아니요, 그런 적이 없는데.
그렇게 하셨대요.
뭐, 아, 손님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
그러면 이게 허위 매물이 아닙니까?
저희는 제가 기억나기로는 K5 보러 오셨는데 차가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해서 이제 소나타 쪽으로 구매하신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네. 네. 어우, 지금 앞에서 계신데 손사래를 쳐요, 손사래를. 아니라고, 그런 말 아니라고.
그거야 당연히 손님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
지금 워낙 지금 저희 직원들이 너무 바쁘고 다 해가지고 지금 제가 또 휴대폰으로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휴대폰 메모리가 꽉 차가지고 아마 이번 영상은 좀 이렇게 편집의 기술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지금 허위딜러랑 통화를 했는데 허위딜러가 지금 계속 오리발을 내밀고 있죠?
네, 네,
네.
그 남편분도 흥분하셨네 아까.
네, 네,
그죠? <laughs> 예.
네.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네, 네,
맞아요. 예, 잘하셨어요. 자, 허위딜러들은 발뺌을 하겠지만 또 저희의 도움으로
네, 네,
네.
돈을 꼭 받아보자고요.
네,
네.
사모님, 이길 수 있다.
네.
네,
네.
남편분 이길 수 있다.
네, 네,
그죠?
네.
네,
예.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네,
네.
이 죽일 놈들을 끝까지 괴롭혀서 예, 돈을 받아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굉장히 큰 금액이에요. 제가 봤을 때 두 분 뭐 이렇게 굉장히 뭐 부자 아니잖아요.
네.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죠?
네,
네.
굉장히 큰 돈이라고요. 700, 800만 원이면은 굉장히 큰 돈이에요.
네,
네.
그 700, 800만 원 갖고 남편분 열심히 벌어야 될, 몇 달 동안 벌어야 될 돈이지만 이놈들은 그 돈 갖고 좋은 술 먹고 좋은 옷 입고 했을 거예요. 맞잖아요.
네,
네.
예, 억울하잖아.
네,
네.
그 돈으로 우리 딸내미, 우리 공주님 이쁜 옷 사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좋은 학원 보내봐.
네, 네,
좋잖아요. 그죠? 예.
네.
허위 매물은 곳곳에 있어요. 이 영상 촬영하는 토요일 날 우리 피해자뿐 아니라 다른 분도 오늘 오시기로 했거든요.
네.
네.
오늘 또 두 팀이 더 예약돼 있어요.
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겠다는 마음으로 오신 분들은 제가 목숨 걸고 도와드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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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겠죠?
네.
네. 허위 매물 정말 조심하시고요. 허위 매물이 정말 의심스럽다. 그럼 저희 임카닷컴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판별해 드립니다. 정말로 이게 정말 우리나라에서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구청, 시청, 그다음에 경찰, 검찰, 그쪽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를 지금 손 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좀 이런 현실이 좀 안타깝습니다.
네.
안타깝고 일반 개인인 제가 얼마큼 도와주겠냐고요. 예. 더 많은 피해자들이 있는데 뭐 거의 안 온다고 보시면 돼요. 100명의 피해자가 있으면 저한테 오시는 건 10분이야.
네.
한 달에 평균 제가 한 30명에서 40명 정도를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도 보세요. 영상 찍는데 아까 그 허위딜러 전화하는데 손님 우리 편으로 달고 있다.
네.
손님 뭐 같이 차를 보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도 또 피해를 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네.
맞죠?
네.
이런 영상을 찍는 순간에도 다른 분은 또 피해를 당하고 있어요. 특히 주말에는 엄청나게 많아요.
네.
인천, 부천에 엄청나게 많아요, 피해보는 분들이.
네.
네.
정말 검찰이나 경찰 여기서 좀 강력하게 단속해가지고 처벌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